떠나요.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
여주는 휴가다가 카페 이름입니다. 저희 아들이 매일 카페 다니고 식사하러 다니고 맨날 여자친구랑 다니다 보니까 미안했는지 엄마랑 다시 어버이날 이후로 데이트를 신청했습니다. 싫다고 싫다고 했더니 엄마 가면 되게 좋은 곳이라고 데려가네요. 그 친구가 광대리에 좋은 카페 있다고 갔었다고 듣긴 들었는데요. 어딘가 했더니 바로 이곳입니다. 마치 휴가를 온 것처럼 정말 편안한 느낌의 인테리어였습니다. 저는 인테리어에 관심이 참 많습니다. 요즘에는 카페에 이렇게 많은 물건들을 진열하고 파는 곳이 참 많은데요. 이곳은 시골이고 또 전원주택 마을이지만 도심과는 좀 멀기 때문에 이렇게 상점처럼 장식해 놓으면 급할 때 와서 사서 가져가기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옷도 있고요. 바지도 있고요. 원피스도 있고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옷에도 의상에도 관심은 좀 많이 있거든요. 사실 이제 비싼 거는 사지 않지만 그래도 의상에도 많은 관심이 있어요. 제가 사실은 의상과를 나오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를 전공했거든요. 저는 머리는 나쁘지만 공부하는 것을 참 좋아하고요. 시인처럼 시 쓰는 것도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또 시를 멈추었습니다. 20대에 한참 시를 썼거든요. 오히려 인테리어에 관심이 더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화초에 관심이 많고 정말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아요. 아들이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 짝 알고, 짝이 아니라 딱 알고 <laughs> 데려온 것 같아요. 그래서 먹는 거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요. 오직 이런 인테리, 이런 물건들에 관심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자마자 이런 거 <laughs> 영상 찍는 거예요. 저는 보기는 하지만 이런 거 절대 안 사요. 주워오기는 합니다. 가끔 멀쩡한 거 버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가져와서 인테리 합니다.
전등을 이 카페가 이런 것들로 다 했더라고요. 이거 전등 카페에서 이렇게 설치하면 이쁘긴 하더라고요. 가격은 정확히 안 봤습니다. 별로 관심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 아들이 이사가면 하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카페나 멋있지 뭐 집이 멋있을까요, 과연? 솔방울은 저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바구니에 저도 모아놨답니다. 제 친구도 자연에 있는 것들을 주워와서 나무 같은 거로 꼿꼿이 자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렇게 미니 꽃병, 미니 화분 되게 좋아하고요. 화초도 무지하게 좋아하는 하이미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좋아하시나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꽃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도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서 탈이에요. 욕심만 많은 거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그렇지만 이런 거 잘 사지는 않아요. 어제는 다이소 가서 물건을 좀 필요한 것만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마트 가서 우리 아들 생일이 내일이거든요.
옛날에 어디 가서도 보니까 카페에 커피콩 그건데 거기도 이렇게 옷도 갖다 놓고 그랬는데 여기도 이렇게 피크닉 이런 복고풍이 많이 있네요.
그래서 티 사왔습니다.
여기 45,000원이네요. 여기. 시원하긴 한데 난 이런 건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 얘는 죽었나? 얘 죽은 거 아니야? 녹색이 아니네. 이거 이쁘네요, 티. 이거 뭐야? 나무가 됐어, 나무. 기적이다, 이거. 와. 이거 봐, 이게 나무야, 나무. 나무인가? 오, 이거 예술이다. 와, good idea인데요? 거울 하나 사가지고, 주워가지고 이렇게 나무 갖다 붙이면 작품이네. 옛날에 당랑리 섬에 있는 어우재. 그 카페도 참 이쁜데, 아, 여기도 좋으니까 우리 아들이 가자고 난리를 쳤나봐요. 그러게 좋긴 좋네요. 인테리어가 멋있네. 오, 멋있다. 이거 등이 너무 멋있잖아요? 작대기로 만든 거네. 만든 건가? 산 건가? 와, 신기하네요. 보세요.
바지도 판다. 야, 차 온다. 여기 길도 좋아. 오, 풀냄새. 너무 오랜만에 왔더니 못 찾겠네. 우리 시어머니 산소. 꽃이 폈어. 늦었어.
조금 일찍 왔으면 이거 소나무 봉, 이거 뭐라 그러지? 소나무 요거 열매를 딸 수 있었는데 조금 늦었네요. 다음에는 좀 일찍 와서 딸까 봐요. 완전 등산 코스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왔더니 산소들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잠시 헷갈려서 옛날 영상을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송충이에요. 우리 아들이 애벌레라고 자꾸 우기는데 송충이도 몰라요, 요즘 아이들은. 저 어렸을 때 학교에서도 이런 송충이가 막 떨어져가지고 기절하고 막 이랬거든요. 이곳 산소 근처에는 CC가 있어요. 골프 연습하는 사람들이 꽤 보이고요. 아시다시피 여주에는요, 골프장도 엄청 많아요. 우리 시어머니 무덤 근처에는 골프장이 들어섰습니다. 옛날부터 골프장이 있었어요. 우리 어머님이 재가를 하셨거든요. 전 남편에게 가셨는데 이쪽 집안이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땅도 엄청 많고 골프장이라 멋있죠?
모내기가 다 끝났네요.
좋아요, 구독, 전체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